그리고 우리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기운이 들어와요. 나를 믿어주고 나를 아꼈던 사람들이 다시 이렇게 나한테 돌아와서 나한테 큰 이득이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올 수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천궁천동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토끼띠 운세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토끼띠 분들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리고 작년, 올해 상반기에 어떤 상황과 일들이 힘들었었을까요?
음, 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토끼띠 하반기 운세 이제 들어가기 전에 우리 토끼띠 분들, 음, 귀엽죠, 그쵸? 어, 해맑죠, 그쵸? 을사년 가기 전에, 예, 그 갑진년이죠. 갑진년에 고생을 조금 하셨을 것 같아요. 이제, 음, 다치시고 금전적으로, 사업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약간 무리를 했거나 또 힘들거나 또 불협화음이 좀 있었을 분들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음, 그쵸.
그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올해 삼재잖아요. 삼재의 영향을 미리 탄 건가요?
그렇죠. 이제 삼재가 들어오기 전에 이제 한번 부는 바람 때문에 그 영향으로 이제, 어, 우리 토끼띠 분들이 미리 맞은 바람이거든요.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미리 맞으셨던 분들은 휘청하셔서 좀 힘들었을 것이고, 또 그거를 빨리 캐치하신 분들은 또 풀고 이제 애기라도 좀 풀고 맞고 재정비를 하셨던 분들은 을사년 들어오면서 좀 괜찮아지는 운이거든요.
어,
근데 요것을 그냥 몸으로 타신 분들은 을사년에도 그닥, 어, 좋은 기운이 들지를 못해요.
음. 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올해 들어서 상반기 때 같은 토끼띠여도 누군 잘 되고 누군 안 되고 하는 거는 그런 데서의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호불호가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예, 주변 이제 만약에 이게, 이게 이제 연월 이씨에 따라서 좀 틀릴 수는 있어요.
네.
많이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을사년 기운이라는 거는 토끼의 을사년 기운은 주변에 사람들이 좀 몰려들어요. 나와 같은 사람들, 어, 이제, 어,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좀 몰려든다.
아, 그래요? 음,
이렇게 뭉친다라는 거죠. 뭉치는 형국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같은 맹, 같은 사람들, 나와 같은 사람들, 같이 어려운 사람들, 요런 사람들이 뭉쳐서 뭔가를 해보자. 요런 기운이에요. 어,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좀 동업자도 몰리고 좀 같이 일하는 측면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거네요.
어, 그렇죠.
어,
내가 너를 도와줄게. 너도 나를 좀 같이, 같이 어울려서 도와주자. 도와줘.
네.
요런 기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떠났던 옛날 인연들도 다시 돌아오는 형국이 되고, 헤어졌던 옛 인연도 다시 올 수 있고, 어, 옛 연인도 다시 만날 수 있고, 요런 기운이 이제 들어와요.
음, 아, 그래요? 음,
그리고 이제 그 거기에 따라서 새로운 도전, 새로운 인연, 어, 또 새로운 사업, 새로운 이제 뭐 창업, 요런 기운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상반기에는 그거를 막연하게 나는 왜 이럴까? 아, 나 왜 이렇게 자꾸만 안 되지? 왜 자꾸 구설을 타고 왜 이렇게 힘들었지? 요런 분들이 좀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후반기부터는 이제 잘 다져놓은 텃밭에 이제 결실을 이제 맺어야 되는 그런 시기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요것을 차근차근 정리를 잘 하셨다면 이제 결실을 맺어갈 것이고, 그렇지 않았다면 만약에 요것을 내가 아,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흘려버렸다면은 잘 다져놓은 텃밭에 때 아닌 장마에 내가 폭우를 맞을 겨-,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다, 이렇게 봐지거든요.
음. 어, 뭐 어떻게 보면은 좀 상반기 때 어떻게 준비했느냐에 따라서 또 하반기도 달라지는 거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주변 단돌이, 어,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어, 지금, 음, 음력으로는 유월이죠.
네, 맞-
이제 윤달이 들은 이제 올 을사년이다 보니까 주변 단돌이를 잘 하셔야 돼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건 지금부터 또 준비해서 나가면 또 하반기 달라지는 건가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단돌이를 잘 하셔서 충분히 비축을 해 두시고 내 주변 단돌이 관리, 내 가정 관리 잘 하시고 재정 관리도 잘 하셔야 돼요.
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삼재의 기운이 이 토끼띠한테는 어떤 기운이냐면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고통을 받아야 되거든요.
음. 네. 아, 좀 인간 이렇게 적으로 치는 게 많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
금전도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금전이 들어올 것이고, 어, 나가는 것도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나갈 것이고, 인간으로 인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망신수도 들어오고, 어, 그런 기운이에요.
네. 음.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많이 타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람 관리, 주변 관리 이런 거에 철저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끊어내야 될 부분들은 끊어내야 되고, 어, 아무나 막 이렇게 내 테두리 안에 들이지 마시고 정말 색을 잘 가리셔서 드려야 될 부분, 잘라내야 될 부분, 요런 거를 정확하게 잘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네.
근데 요럴 때는 꼭 이렇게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올 때는 몽창 이렇게 인연이 들어와요.
네.
근데 나갈 때는 몰이세를 하고 나간단 말이에요.
몰이세요?
예, 몰고 나간다는 얘기예요.
네. 아. 그 내 주변의 인연들도 다 나가는 사람이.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푸른 초원에 이렇게 풀이 이렇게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한 군데만 이렇게 잘라내는 게 아니라 싹 잘라낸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은 클 때는 이렇게 무성하게 크다가 싹 잘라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내 주변이 헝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금전도 나가고 인연도 나가고 구설은 구설대로 타고 망신은 망신대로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내 정원, 내 테두리 정확하게 잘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우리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이제 유월 달이죠. 유월 달, 칠월 달, 어 피부 질환, 호흡기 질환, 뭐 식중독 이런 거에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건강관리 이런 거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 어, 또 손재수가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 죄송해요. 이렇게 좀 안 좋은 얘기를 주게 제가 좀 먼저 좀 드릴게요. 이렇게 손재수가 있을 수가 있으니 그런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또 가족 간에 약간의 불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런 거 이제 말 요런 것들 잘 하셔야 되고, 생각 한번 생각하시고 또 한번 생각을 하셔서 말을 전하고 의사를 전할 때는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서 그렇게 어, 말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유월 달만 잘 넘어가시면 칠월 달에는 이제 좋은 기운이 들어와요. 어, 동서남북 이제 바쁘게 바쁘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기운이 들어오는 건가요? 네.
금전의 이득이라든가 좋은 조력자들, 나를 믿어주고 나를 아꼈던 사람들이 다시 이렇게 나한테 돌아와서 나한테 크게 이제 금전 일적으로 나한테 큰 이득이 될 수 있는, 사업적으로 나한테 복을 가져다 주는 그런 귀인들, 이런 것들이 이제 올 수 있어요.
음,
사업적으로는 이제 뭐 크게 타격이 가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칠월달 운세는 좋아요.
네.
어, 근데 이제 인간관계에 있어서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겠다. 그리고 어, 늘 몸수, 호흡기 이런 거는 어, 정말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 정말 어떻게 보면 이제 귀인과 악인이 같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도 정말 그 사업 파트너라든지 이런 파트너가 중요한데, 그럼 선생님에게 이 사람과 이제 내가 같이 일하게 될 사람, 궁합이 어떤지 조금 물어보면은 좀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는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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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꼭 올해는 뭔가를 하실 때는 어, 꼭 이렇게 물어보고 상의를 하고, 그리고 풀 건 좀 풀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리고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다 보니까 어, 이 토끼띠 분들은 좀 돌다리도 좀 두들겨 보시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미 아마 이 토끼띠 분들 중에서 이미 어, 인간 관계에 의해서 내가 상처를 좀 받았을 수도 있어요. 상반기에.
상반기에 벌써.
네.
그래서 내가 속상하고 내가 이만큼을 내가 베풀어 줬는데 사람한테 많이 상처받고 그랬을 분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또 내 주변 사람들까지 이렇게 몰이해서, 예.
네, 네. 일파만파 이렇게, 이렇게 안 한 것도 했다고 이렇게 소문을 내고, 어, 아마 그랬을 수도 있다.
음.
이렇게, 어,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조금 크게 많이 느껴지시는 거잖아요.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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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올해는 금전적인 문제, 금전 재정적인 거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어.
그렇지만 또 하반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음력 이제 칠월 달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또 좋은 것들이 들어오니까.
음, 음, 음. 음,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을묘생 같은 경우에 이제 어 약간의 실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했던 거 이제 내가 어 뭔가를 실망을 해서 내가 했던 다니던 것들, 다니던 회사 이런 거를 그만둘 수 있어요. 어, 그만둘 수 있고 이직을 할 수 있고 이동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운이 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요런 것들이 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 들어오는 것들이에요. 어, 어, 예, 예.
어, 근데 또 삼재 때는 뭐 이직이라든지 이동 이런 걸 하면 안 좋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차라리 옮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토끼띠 분들은?
예, 예.
오.
왜냐면은 이 이동을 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곳에서 내가 새로 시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해요. 어.
음.
끊어낼 거는 좀 끊어내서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약간 이렇게 올해는 토끼띠 분들이 좋기는 하나, 아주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좋기는 하나, 또 인간적인 문제 때문에 내가 고심을 하고 상처를 받고 요런 기운이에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뭐 사업적인 거는 확장, 뭐 증축, 새로운 사업 이런 거는 괜찮아요. 어.
음.
사업의 운은 좋아요.
네.
사업의 운은 좋으나 인간관계 때문에 내가 속을 상한다.
어떻게 보면 근데 또 이렇게 사람 때문에 받는 상처가 가장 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뭐든지 간에 이게 새로 뭔가를 시작을 하고 내가 돈이 벌리고 또 이렇게 사업이 확장이 되다 보면 거기에 또 불협화음이 있을 수 있고 또 시끌시끌 하잖아요.
음.
어, 그러다 보면 이제 너무 많은 확장이나 너무 많은 증축이나 이런 것들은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리면 반드시 말은 시끄럽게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서로 간에 싸움이 있을 수가 있고 불협화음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잘 조율을 하셔야 돼요. 이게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맞습니다.
예, 예.
선생님께서 또 늘 말씀해 주시는 게 좋은 게 있으면 조심해야 될 게 있듯이 이렇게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으니까 그만큼 또 좋은 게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이제 너무 내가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사업의 확장이나 이장 이런 것들은 하지 마셔라. 적당히.
또 무리하게 하는 만큼 또 그만큼 또 구설이 또 들어오고.
그쵸. 그럼요.
어.
그럼요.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구설이 들어오고 거기에 따른 이렇게 몸수나 가족 간의 건강, 이렇게 가족 간의 불협화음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 좀 음, 심사숙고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나이가 다르고 또 남자 여자 차이가 있는 것처럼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럼요. 네.
끝으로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네. 어, 토끼띠 분들은 어, 굉장히 지혜로워요. 지혜롭고 총명하고 또 이렇게 약간의 조심성이 많으신 우리 토끼띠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모도 굉장히 수려하신 분들이 많고 남자분들도 어, 굉장히 멋쟁이들이 많아요. 어, 선남 선녀가 많아요. 이제 거기에 이제 또 함부로 행동을 하거나 뭐 이렇게 대바라지거나 그런 분들이 없거든요. 그리고 늘, 늘 보면 늘 조심성 있게 늘 우더른들한테도 잘하고 잘 하시거든요. 근데 늘 인간 때문에 이렇게 고통을 받아요.
음,
보면 늘 인간 때문에 고통을 받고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어, 늘 시비가 붙고 이래요. 그러니까 열 번을 참으셨으면 열한 번을 또 참으세요. 그러니까 열 번을 참았다가 그 한 번을 아홉 번을 참았다 한 번을 못 참으셔서 그게 꼭 화가 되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한 번의 화가 이번 하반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늘 조심하시는 그런 음, 을사년 하반기가 되셔서 어, 여태까지 닦고 어, 다져왔던 거 모든 거 잘 지키는 그런 음, 을사년 음, 하반기가 되시고 삼재 또 잘 넘어가시고 굳건하게 잘 지키는 그런 토끼띠 여러분들이 되시고 또 대박나는 토끼띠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어, 그것도 있겠어요. 조그만한 문서, 어, 조그만한, 너무 큰 문서는 아닙니다. 개인적인 문서예요. 이거는 부동산, 개인적인 자산이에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어, 소소하게 음, 로또의 기운 이런 것도 좀 있어요. 어, 그런 거는 어, 해보셔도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